안녕하십니까. 물리치료사 배혜인입니다. 앞서 교수님께서 근거를 중심으로 한 암재활의 중요성에 대해서 잘 설명해 주셨는데요. 보다 치료적인 관점에서 어떤 운동을 해야 하고 또 어떤 점들은 주의하셔야 하는지 발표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암 환자에게 재활이 왜 필요할까요? 혹시 방금 들으신 것 중에 기억나시는 거 있으신가요? <laughs> 일단 암 치료는 끝났다고 하고 혹은 완치 판정까지 받았는데 막상 일상생활로 복귀를 하자니 몸이 무겁고 피로한 느낌을 많이 받으실 겁니다. 이게 그냥 단순 느낌이 아니고 실제로 암 치료를 받게 되면 가장 흔하게 나타나는 부작용들입니다. 근력 감소, 균형 감소, 혹은 말초신경병증 등으로 손발이 찌릿하고 불편한 느낌들을 많이 느끼실 건데요. 한 가지 또 다행인 점은 이렇게 대부분의 부작용들을 운동으로 개선시킬 수 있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신체적 움직임만으로도 근력과 심폐 기능을 향상시키고 통증, 불면, 피로, 우울증을 개선하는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생물학적 기전 측면에서 봐도 만성 염증은 줄이고 면역 기능 증진으로 장기적으로는 재발이나 사망률을 개선시킬 수 있는 아주 긍정적인 예후를 볼 수 있습니다. 아까 교수님께서 설명하셨던 것처럼 미국 암스포츠 의학회에서도 이렇게 다양한 부작용을 운동으로 개선시킬 수 있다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가장 최신의 암 환자 신체활동 권고 주요 내용을 보면 유산소 운동과 근력 운동을 골고루 하였을 때 일상생활로의 복귀가 빠르다는 점이 있는데요. 내원하시는 환자분들을 보면 나는 하루에 10,000보는 무조건 걷는다, 혹은 스쿼트 100개는 무조건 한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은 있는데 두 가지를 동시에 하시는 분들은 생각보다 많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시간 또는 횟수를 조금 줄이시더라도 여러 가지 운동을 병행하시는 것이 일상생활로 회복에 더욱 좋다는 의견입니다. 또한 암 치료는 그냥 단순히 하면 좋고 안 해도 그만인 그런 것이 아니고 운동이 치료의 일부로 간주되고 있고 환자분 개인 맞춤형 운동 처방이 중요하다고 합니다.
이제 운동이 필요한 것도 알겠고 왜 중요한지도 알겠는데 도대체 어떻게 운동을 해야 할지 조금 막막하시죠? 그래서 가이드를 한번 제시해 드리겠습니다. 아까 교수님께서 말씀해 주신 내용과 비슷한데 하루에 30분 이상, 주 3회에서 5회 이상, 근력 운동은 주 2회에서 3일 정도 꾸준히 하시는 것이 좋고, 여기에 조금 더 추가적으로 유연성 운동을 꾸준히 하신다면 부상으로의 예방을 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이렇게 가이드라인이 주어져서 지금 사진을 다 찍고 계신데 이거를 모든 분들이 무조건 따라 하셔야 되는 건 아닙니다. 내가 평소에 근력이 조금 약한 분들도 있으실 거고 누워서 주로 생활하셨던 분들이 이거를 다 따라 하시면 에너지가 급격히 떨어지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피로도와 에너지 온도계를 두고 오늘 하루에 내 온도를 측정을 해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피로의 온도가 에너지의 온도보다 낮은 날, 즉 에너지가 피로한 정도보다 조금 더 높을 때 운동을 적극적으로 시행하시면 좋습니다. 또 다른 방법으로는 이렇게 자신만의 신호등을 켜놓고 오늘 나의 컨디션이 빨간불일 때에는 약간 저강도 운동을 시행해 주시고, 또 초록불일 경우에는 평소보다 고강도의 운동을 진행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옆에 있는 운동 자각도를 한번 두고 숨이 약간 차지만 운동을 꾸준히 유지할 수 있는 정도의 컨디션으로 운동을 지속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암 종류별 재활 전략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관련되시는 암 종이 있으면 조금 더 유의 깊게 보시면 좋겠습니다. 처음으로 유방암입니다. 유방암은 수술적 치료, 방사선 치료로 인해 큰 가슴근, 작은 가슴근의 단축과 위팔 신경 얼기의 감각 저하로 인하여 불편함을 많이 겪으시는데요. 유방암 환자분들은 아까 말씀드렸던 가장 기본적인 유산소, 근력, 유연성 운동을 기본적으로 해주시되 근력 운동은 점진적으로 증가시켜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상지 혈액량 방출이 급격하게 많아지는 운동, 부종이 있는 팔의 과도한 사용은 상지 림프 부종의 증가를 일으킬 수 있으므로 피해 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다음은 자궁내막암입니다. 자궁내막암은 특히 골반 저근의 약화로 인해 많게는 70% 이상의 환자분들이 요실금을 경험하시는데요. 때문에 아까 말씀드린 가장 기본적인 운동을 바탕으로 유산소 운동을 하실 때에는 고정 자전거 타기, 수영 등 조금 더 안정적인 운동으로 시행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비만인 경우에는 자궁 내막암의 재발이 조금 높아지기 때문에 운동량을 늘리시고 대신 부종 증상이 느껴지거나 통증이 유발될 때는 운동을 중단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전립선암입니다. 전립선암은 복부 코어 근육과 하지 근력의 약화가 빈번하게 일어나고 요도 조임근과 항문 조임근의 약화도 일어나게 됩니다. 때문에 가장 기본적인 운동에 더해 소변 반사 조절 훈련, 골반 저근 강화 운동, 코어 및 하지 근력 운동을 꾸준히 해주시고 야간 배뇨를 유발하는 물, 음료, 술, 커피를 밤 시간 동안에는 조금 줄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다음으로는 두경부암입니다. 두경부암 같은 경우에는 다양한 암종들이 많은데 특히 목 주위의 근력이나 어깨 근육의 단축으로 인해 움직임의 제한을 느끼시고 방사선 치료 시 턱밑샘, 침샘 등의 조사를 하게 되면 입마름증 또는 섬유화로 인하여 불편함을 많이 느끼십니다. 때문에 목 주변 근육을 수시로 스트레칭 해주시고 늘 바른 자세를 유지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주의하실 점은 기도부 협착 및 기관 절개 시 기도 흡입의 위험이 있으므로 수중 운동을 제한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폐암입니다. 폐암은 수술적 치료, 방사선 치료로 인해 어깨 관절 가동 범위의 제한이 빈번하게 나타나는데요. 복식호흡과 유산소, 근력, 유연성 운동을 골고루 섞어서 해주시고 가래 배출법이나 호흡 운동을 꾸준히 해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하지만 어깨 관절 범위가 나타나지 않는다고 해서 개흉술을 시행하신 지 얼마 되시지 않아서 과도한 어깨 관절 사용을 하시면 부작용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시간이 지나면서 점진적으로 증가시켜 가시면 좋습니다. 재활을 할 때 주의가 필요한 점들을 바로 알아가 볼 건데요.
운동을 하기는 해야 되는데 림프 부종이 발생할까봐 잘 못하시는 분들이 많으시죠. 실제로 이렇게 다양한 암들에서 림프 부종이 빈번하게 나타나기는 합니다. 그래서 압박치료, 림프 마사지, 운동, 피부 관리 등으로 완화를 시킬 수 있고, 주의하실 점들을 한번 짚어보면 근력 운동을 하실 때에는 압박 붕대나 압박 스타킹을 반드시 사용하시고 팔, 다리의 체중 부하가 심한 운동, 사우나, 찜질, 체열 및 혈압 측정은 절대적으로 금지하고 있습니다. 제가 직접 영상을 한번 찍어봤는데요. 사실 간단한 동작들로 했는데도 제가 치료를 시켜만 드렸지 직접 하지는 잘 않아서 <laughs> 동작들이 되게 힘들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간단한 동작이지만 가볍게 몸 푼다고 생각하시고 따라 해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첫 번째 동작입니다. 한 손은 어깨, 반대쪽 손은 머리를 잡고 목 옆쪽을 지그시 늘려줍니다. 10초간 천천히 버텨줍니다. 다시 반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시 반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음은 양손을 머리 뒤로 깍지 끼고 팔꿈치를 앞으로 지그시 모았다가 다시 하늘로 펼쳐줍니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하늘로 펼쳐줍니다. 세 번째 동작은 머리 뒤에 깍지를 그대로 유지하고 몸통을 양옆으로 돌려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음은 양손을 앞으로 깍지 끼고 앞으로 지그시 밀어줍니다. 등을 동그랗게 말아 버텨줍니다. 바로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마찬가지로 양팔을 앞으로 깍지 끼고 머리 위로 올려봅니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음은 하지 스트레칭 동작입니다. 오른쪽 다리를 왼쪽 다리 위에 올리고 허리를 지그시 숙여봅니다. 조금 더 버텨봅니다.
다시 발을 바꿔 왼다리를 오른쪽 다리 위에 올리고 허리를 지그시 숙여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시 다리를 바꿔 오른쪽 다리를 올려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마지막 왼쪽 다리를 오른쪽 다리 위에 올려 다시 10초간 버텨봅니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지 근력 강화 운동입니다. 한쪽 다리를 앞으로 쭉 펴고 발목을 몸쪽으로 당겨줍니다. 다시 반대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시 반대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제자리에서 일어나서 의자 뒤쪽으로 이동해 줍니다. 의자를 가볍게 잡고 뒤꿈치를 들어봅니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허벅지 앞쪽 스트레칭입니다. 오른손으로 오른발을 잡고 허벅지 앞쪽을 10초간 지그시 늘려봅니다. 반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시 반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마지막으로 스쿼트 동작입니다. 앉았다 일어섰다를 천천히 반복합니다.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상 운동을 마치겠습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맨몸으로 하는 동작인데도 잠깐 10분 정도 하고 나면 몸이 조금 가벼워진다고 느끼실 건데요. 하루에 매일매일 이렇게 운동을 반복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저희 재활의학과에서는 암 주기별 맞춤 재활 운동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혼자서 운동하기 힘든 분들은 언제든지 내원하셔서 함께 꾸준히 운동을 이어나가시면 좋겠습니다. 끝으로 이제 암 수술만 하면 모든 게 다 끝난다고 생각을 했는데 약을 5년 동안 계속 먹어야 한다든지 아니면 해야 할 것과 하지 말아야 할 것들은 또 왜 이렇게 많은지, 거기다가 오늘은 운동까지 계속 하시라고 하니까 조금 지치시기도 하시죠. <laughs> 하지만 이런 재활이 여러분 앞에 걸림돌이 아니라 가장 큰 디딤돌로 역할을 잘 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꾸준한 재활을 통한 여러분들의 활기찬 일상을 제가 언제나 응원하겠습니다. 이상 물리치료사 배혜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